사용자끼리 이민 단속국의 위치를 공유하는 앱, 과연 정당한 정보 공유일까요? 아니면 공권력에 대한 위협일까요? 애플 앱스토어에서 강제로 퇴출당한 ICEBlock 앱을 둘러싼 치열한 법적 공방. 오늘 이 사건의 핵심 문장들과 함께 고급 영어 표현 15개를 마스터해 보겠습니다. Aaron launched ICEBlock in early April amid President Donald Trump's immigration crackdown. 아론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이민 단속이 한창이던 4월 초에 ICEBlock을 출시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여기서 crackdown, 엄격한 단속, 탄압이란 뜻입니다. crack이 쩍하고 갈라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crackdown이라고 해서 쩍하고 내리치는 소리, 즉 정부가 불법 행위를 강하게 밟아버리는 단속을 뜻합니다. 아론은 이 앱이 전혀 특별한 게 아니라고 주장했어요. He has likened ICEBlock to widely used map apps that allow users to crowdsource information about police speed traps. 그는 ICEBlock을 사용자들이 경찰의 과속 단속 구간 정보를 모으는 일반적인 지도 앱에 비유했습니다. Liken A to B, A를 B에 비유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Like가 뭐뭐와 같은 이라는 의미를 가지니까 liken으로 쓰여서 같게 만들다, 즉 비유하다는 뜻입니다. Crowdsource라는 표현은 대중으로부터 정보를 모으다 라는 뜻입니다. Crowd, 대중에게서 source, 정보의 원천을 얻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 앱을 살인 무기 취급했습니다. Trump administration officials railed against the platform, claiming it put ICE agents at risk. 트럼프 행정관리들은 이 플랫폼이 이민 단속국 요원들을 위험에 빠뜨린다고 주장하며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Rail against, 격렬히 비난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기차가 레일 위를 폭주하듯이 비난을 쏟아내는 모습을 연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ICEBlock basically paints a target on federal law enforcement officials' backs. ICEBlock은 기본적으로 연방 법 집행관들의 등 뒤에 과녁을 그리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Paint a target on someone's back. 누군가를 공격 목표로 만들다 라는 뜻인데요. 등 뒤에 과녁을 그리다니 누군가를 움직이는 표적으로 만든다는 무서운 비유입니다. The company reiterated that the app put agents in harm's way. 회사는 이 앱이 요원들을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했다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Put someone in harm's way. 누군가를 위험에 빠뜨리다 라는 의미입니다. Violence against law enforcement is an intolerable red line. 법 집행기관에 대한 폭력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한계선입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Intolerable, 용납할 수 없는 이란 뜻으로 도저히 참을 수 없거나 타협이 불가능한 상태를 말합니다.
앱이 삭제되자 아론은 곧바로 법정으로 향했습니다. Aaron is suing the Trump administration, accusing it of infringing on his free speech. 아론은 트럼프 행정부가 자신의 표현의 자유를 침해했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Sue, 소송을 제기하다. Infringe on, 권리를 침해하다. 남의 땅이나 권리의 경계를 밟고 들어가는 이미지를 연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Aaron alleges that the pressure on Apple amount to censorship. 아론은 애플에 가해진 압력이 결과적으로 검열에 해당한다고 주장합니다. 라는 문장이죠. Amount to, 결과적으로 무엇에 해당하다. 즉, 말만 다를 뿐 사실상 무엇과 같다라는 뜻입니다. 아론이 말하는 이 소송의 진짜 핵심은 이것입니다. This speech lies at the heart of the First Amendment. 이러한 발언은 수정헌법 1조가 지키고자 하는 가치의 핵심에 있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Lie at the heart of, 어떤 것의 심장, heart에 위치하다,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I hope we set a precedent that they can't continue to quell and chill free speech. 정부가 표현의 자유를 계속해서 억누르고 위축시킬 수 없도록 하는 선례를 남기고 싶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Quell, 진압하다 라는 의미로 반란이나 불길을 찍어 누르듯 진압하다는 뜻입니다. Chill은 위축시키다 라는 표현인데 오싹하게 만들어서 입을 다물게 또는 얼어붙게 만드는 이미지를 상상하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They can't continue to erode our constitutional rights and deter such speech. 그들이 우리의 헌법적 권리를 침식시키고 그러한 발언을 단념하게 만들도록 내버려둘 순 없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Erode, 침식시키다, 약화시키다 라는 뜻으로 바위가 파도에 깎이듯 서서히 무너뜨리는 이미지를 연상하면 좋습니다. Deter, 단념시키다, 못하게 하다 라는 의미로 누군가에게 겁을 줘서 어떤 행동을 포기하게 만드는 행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핵 억지력이라는 표현을 영어로 nuclear deterrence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본 ICEBlock 사건 한 편의 이야기로 정리해 볼까요? 정부의 서슬퍼런 crackdown, 엄격한 단속이 한창이던 그때 정보의 힘을 믿었던 한 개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일반 지도 앱처럼 사용자들의 제보를 crowdsource, 정보를 수집하는 방식을 택했고 자신의 앱을 교통정보 앱에 liken, 비유하며 정당성을 주장했죠. 하지만 정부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관리들은 이 플랫폼을 Rail against, 맹비난하여 이것이 요원들의 등 뒤에 paint a target, 표적을 그리는 행위이자 그들을 put in harm's way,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라며 분노했습니다. 공권력에 대한 위협은 절대 넘어서는 안 될 intolerable, 용납할 수 없는 선이라고 못 박았죠. 결국 앱이 삭제되자 아론은 정부를 상대로 sue, 소송을 제기합니다. 정부가 나의 자유를 infringe on, 침해했고 이는 사실상 국가적 검열에 amount to, 해당한다고 말이죠. 그는 믿고 있습니다. 공권력을 감시할 권리야말로 수정헌법 1조의 가장 깊은 lie at the heart of, 핵심에 있는 가치라는 것을요. 만약 우리가 권력을 비판하는 목소리를 quell, 진압하고 chill, 위축시키도록 내버려둔다면 우리의 헌법적 권리는 서서히 erode, 침식될 것이고 결국 누구도 진실을 말하지 못하게 deter, 단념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표현의 자유와 공공의 안전, 그 팽팽한 줄다리기 속에 있는 ICEBlock 사건을 살펴봤습니다. 과연 법원은 정부의 crackdown이 정당하다고 손을 들어줄까요? 아니면 헌법의 가치가 erode 되는 것을 막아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배운 표현들이 이 치열한 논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뉴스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곰쌤이었습니다. 또 만나요.